올해 교촌이 홀로 가격 인상에 나서며 단골 고객을 대거 잃었습니다. 교촌치킨 한 마리 가격이 배달비를 포함하면 삼만 원에 육박하는데요. 최근 설문조사에서도 소비자 이백 명 중 사십팔 점 칠 퍼센트는 교촌치킨의 가격 인상 후 다른 치킨 가게에서 주문한다고 답했고, 교촌치킨에서 계속 주문한다는 비중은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하는데요. 위기에 몰린 교촌은 지난달에 송종화 부회장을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송종화 부회장을 구원투수로 재영입해서 신성장 사업의 속도를 내고 실적 부진을 탈피하겠다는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내수 경쟁이 포화 상태인데다 해외 사업은 초기 단계여서 당장 악화된 재무 상태를 개선하기에도 숨에 벅찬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여전히 실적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낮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단행한 가격 인상은 매출 감소라는 역효과를 냈으며 야심차게 시도한 신사업들은 효과가 미미합니다. 최근 교촌치킨의 시그니처 소스를 활용한 볶음면을 출시했는데요. 라면 가격도 다소 높습니다. 교촌은 기존 치맥과 치밥에 이어 치킨라면으로 새로운 외식 문화를 선보이겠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소비자 반응은 미지근해 보입니다. 오마카세를 표방한 플래그십 매장 교촌팔방이나 드론 배송 서비스, 치밥, 볶음면 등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해외에서는 말레이시아 할랄 인증 획득, 대만 일 호점 오픈 등 영토 확장에 나선 것입니다. 유통업계 관계자는 식품과 관련된 기업은 소비자 인식이 가장 중요한데 교촌은 가격이 높다는 이미지가 이미 소비자들에게 인식된 상태라면서 새로운 시도는 곧 교촌이 그만큼 위기란 것을 반증한 것으로 교촌이 올해 다시 일 위를 되찾을지가 관건이라고 말했는데요. 교촌치킨이 국내에서 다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국내 가격을 낮추고 해외 가격을 상승시켜야지 자국민들의 마음을 돌리는 동시에 한국도 알리고 매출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잠시 집중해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기분 전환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었죠? 지금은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보셔라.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동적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뉴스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흥구석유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치권 이슈, 특히나 총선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져 나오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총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총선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보라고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구오 오삼사칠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팔이구오 오삼사칠 번으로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